여러분이 미적분 1에서 미분의 활용 단원이 있었잖아요. 거기서 이제 접선 구하는 거나 뭐 그래프 그리는 거를 연습을 했었거든요. 요 단원에서는요, 미적분 2에서 초월함수를 미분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이제 접선 구하고 그래프 그리고 이런 거를 초월함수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적분 1이 잘 돼 있으면 여기는 별로 할 게 없는 단원이고요. 그래서 이 단원이 잘 안 되시면은 미적분 1으로 돌아가서 그 내용을 공부하고 오시는 걸 추천할게요. 그쪽이 잘 돼 있으면 여기는 공짜로 되고, 그쪽이 잘 안 돼 있으면은 괜히 어려운 걸 가지고 공부할 필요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미적분 1에 대해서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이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. 접선이 이렇게 주어져요. 접선이 이렇게 주어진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, 뭐 원래 기울기가 m이고 p, q를 지나는 직선을 이렇게 쓸 수 있는데, 뭐 어떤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t, ft라는 점이 있으면은 이 점에서의 접선이란 것은 t, ft를 지나고, 그리고 미분을 배워서 그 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게 됐으니까 기울기가 f't니까 그러니까 m에다가 f't 넣고 t, ft를 지난다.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곡선 위에 점이 있으면은 그 점에서의 접선을 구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케이스를 나눠서 이렇게 공부하는데, 기울기가 m으로 주어져 있으면 뭐 f't가 m이다를 풀어야 되죠. 맞죠? 얘를 풀어야 되는 거고요. 곡선 밖의 점을 지나는 접선일 때 뭐 이런 거는 뭐 이렇게 풀죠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곡선 밖의 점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p, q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뭐 t를 구한다, 이런 식이 되는 거고, 뭐 혹은 뭐 기울기를 이용해서 식을 세울 수도 있고요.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p, q에서의 접선을 구하고 싶으면은 접점을 이렇게 잡아서 뭐 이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 t-p분의 ft-q가 얘가 f't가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셔도 좋고요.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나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나 똑같은 거죠. 정리해 보시면 똑같은 게 되고요. 저는 이쪽을 추천하고 싶은데요. 이 점에서의 접선을 먼저 쓰고 걔가 p, q를 지난다. 뭐 어떻게든 풀 수 있으면 되고요. 미적분 1에서 이런 얘기들이 다 돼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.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 접점을 잡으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. 여러분이 미분을 배웠으면 거기서 할 수 있게 된 게 뭐냐면 요 접점, 요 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미분을 활용하려면 이 점을 잡아야 된다고요. 그래서 이 점을 설정해라, 이 얘기를 계속 강조하게 되거든요. 접선 문제를 풀다 보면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, 야, 접점을 먼저 잡아. 접점을 잡아야지 뭘 시작하지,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요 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. 문항으로 구경을 해볼게요. 곡선의 위의 점에서의 법선을 구하래요. 법선이란 거는 교과 과정에서 설명되어 있는 용어는 아닌데 접선의 수직인 것.
뭐 그냥 이렇게 적어 놓을까요? 이렇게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어떤 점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있으면요. 그 점을 지나면서, 아이고, 그 점을 지나면서 거기에 수직인 얘를 법선이라고 불러요. 얘를 접선, 얘를 법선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 점에서 뭐 0, 요것도 사실 줄 필요 없죠. 0 집어넣으면 2분의 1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0, 2분의 1을 지나고요. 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만 구하면 되네요. 기울기는 미분을 통해서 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으니까 얘도 구할 수 있겠죠. 미분이 정확하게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. 분모 제곱하고 앞에 거 미분, 위에 거 미분, 밑에 거 그냥. 그 다음 빼기 얘 그냥 얘 미분이다. 이런 걸 쓸 수 있어야 되고요. 여기다가 x에 0을 넣으면 저는 이런 기호를 쓰는데 x에 0 넣은 값 집어넣으면 여기가 4분의 0 넣으면 4, 4네요. 4가 되니까 얘가 1이 되죠. 그러니까 얘가 기울기가 1이라고요. 얘가 기울기가 1이다. 그럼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되네요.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1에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이 곡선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구하래요. 보통 여러분 푸실 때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데 걔가 마이너스 1이 돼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풀잖아요. 요건 표현상의 문제인데 t로 써주시는 걸 좀 추천할게요. 근데 이걸 이렇게 얘기해봤자 잘 안 하던데 무슨 말이냐면 어떤 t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그 순간을 구하라는 거니까 미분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x에 t를 넣었을 때 그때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찾는 거니까요. 그래서 뭐 그냥 뭐 한 끗 차이니까 별 상관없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된다. 그래서 뭐 t가 0이다 라는 걸 알아내시고요. 뭐 x로 쓰지 말고 t로 쓰라는 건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죠? 그럼 이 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? 이 점이 0, 0,1이 되는 걸 알았으니까 0,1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써주시면 되겠네요. 3번이요. 원점을 지나고 이 곡선에 접하는 직선을 구하래요. 곡선 위의 점을 먼저 잡아요. 원점에서부터 푸는 게 아니라 0,0에서부터 푸는 게 아니라 곡선 위의 접점을 먼저 잡아요. 이렇게 접점을 t, 뭐 t, 2의 5t라고 하자. 이렇게 하면요. 얘 미분한 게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5배 2의 5t, 5x가 되니까요. 그럼 이 점에서, 요 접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는 거죠. Y는 5배 2의 5t에 여기에 x-t에 더하기 2의 5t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얘가 지금 0,0을 지나야 되는 거죠. 이렇게 식을 쓰셔도 좋고 뭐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기울기가 뭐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. 이걸 식으로 써도 좋고요. 똑같은 식이 얻어져요. 0, 0을 집어넣으면요. 뭐 이렇게 까면 되겠죠? 이렇게 까면은 0은 5의 마이너스 t에 더하기 1인가? 뭐 이렇게 돼서 t가 5분의 1이란 걸 알 수 있고 5분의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접선의 방정식이 얻어지겠네요. 마찬가지 접점을 잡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해놓을게요. 곡선 두 개가 서로 접한대요. 곡선 두 개가 이렇게 서로 접하는 모양을 가진대요. 마찬가지로 이제 이 접하는 점을 먼저 잡아서 문제를 풀기 시작해야 되는 거고요. 접하는 점을 잡으세요. 여러분이 처음에 중학교 때 접선을 배울 때 이제 판별식 가지고 접선을 배워서 접점을 잡는다는 행위가 좀 잘 안 익숙하달까? 좀 뭐 그런 일이 생기긴 하더라고요. 판별식은 접점과 상관없이 접하는지를 알 수 있게 하니까. 여기서 함수값이 같아야겠죠. 2 로그 t랑 kt 제곱이 같아야 돼요. 함수값이 같다는 걸 뭐라 그러냐면 서로 만난다라고 불러요. 뭐 이런 식으로 함수가 y값이 같은 거를 우리는 만난다고 부르죠. 접한다는 거는 만나기도 하면서 기울기도 같은 거거든요. 얘를 미분하면 x분의 2니까 t분의 2하고 얘를 미분한 거 2kt도 같아야 접하는 거죠. 그래서 함수값이 같다와 기울기가 같다가 있고요. 이 두 가지식을 연립하셔서 k하고 t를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 5번은 똑같은 문항이죠. 곡선 두 개가 이렇게 서로 접한대요. 뭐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서로 접한대요. 이미지하기 좋게 이런 그림도 그려주시면 좋겠고요. 접하는 점을 t라고 놔요. 그러면 함수값이 같다. a-2배 sin 제곱 t하고 2배 코사인 t. 함수값이 같다와 그리고 기울기가 같다. 얘를 미분한 건 마이너스 4배 sin x 코사인 x죠. 일단 미분이 잘 돼야죠. 마이너스 2배 코사인 x니까 기울기도 같아야 돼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4배 sin t 코사인 t. 얘가 마이너스 2배 코사인 t가 되는 거고요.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접하는 거죠. 그 다음에 x가 지금 0에서 파이 사이니까 사인이 0이 아니네요. 여기 잘못 썼잖아. 내가 풀어봤기에 망정이지. 응? 여기가 sin t니까요. 그럼 sin t 날리고 코사인이 얼마 나오니까 집어넣어서 a를 구하시면 되겠죠. 이런 식의 문항이 되네요. 6번. 뭐 이런 것도 이제 여러분이 미적원 풀면서 많이 풀어봤어야지 사실 얘기가 되는 거라서 뭐 이렇게 돼요. 곡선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게 하래요. 일단은요, 곡선 위의 접점을 잡아요. 접점을 잡아서 접선을 써요. 이렇게 마이너스 요거 미분한 게 마이너스 2t의 e의 마이너스 t제곱 기울기 x 마이너스 t의 e의 마이너스 t제곱. 얘가 바로 어떤 점에서의 접선이 되는 거고요. a, 0을 지나게 하는 거예요. 지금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접점을 t라고 했고요. 이 점에서의 접선이 지금 a, 0을 이렇게 지난다. 얘를 식으로 쓰는 거예요. 여기 a 넣고 0 넣어서 쓰면요.
0은 e의 마이너스 t제곱으로 묶으면요. 여기가 마이너스 2t니까 얘랑 곱한 게 2t제곱 마이너스 2at 더하기 1이 되는 거죠. 지금 근데 지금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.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다는 게 뭐 접선이 이렇게 두 개 나온다는 말이 뭐냐면 이 접점이 두 개 나온다는 거랑 같은 말이죠. 맞죠? 접점이 되는 게 두 개 있다는 거니까 얘가 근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얘는 0이 안 되니까 얘가 0이 되는 게 근이 두 개 있으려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를 풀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a 값의 범위가 나와요. 뭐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는지는 나중에 또 변곡점에서의 접선하고 연관돼서 중요한 문제가 되거든요. 일단은 이게 가장 기본적인 풀이니까 알아주세요. 접점을 먼저 잡고요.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쓰고 걔가 a, 0을 지난다를 식으로 쓰고요. 이 식을 만족하는 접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된다. 그러니까 접선의 개수는 접점의 개수로 다뤄서 그게 두 개가 된다를 풀어서 이제 a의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.